안녕하십니까. 당뇨아빠의 귀농스토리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이제 그, 어, 닭장에 좀 나왔습니다. 닭장에. 아, 이제 이렇게 이제, 어, 시골에서 있다 보면, 음, 이게 이제, 어, 닭 이렇게 키우기가 참 재미가, 어, 쏠쏠합니다. 어, 이제 제가 이제 닭을 이제, 어, 한 삼 년째 키우는데요. 어, 이제 제가 그, 전부 이제 이 닭은 제가 병아리 산 것도 아니고, 어, 달걀을 사가지고 청계닭, 그 다음에 또 이제 토종닭도 있죠. 그래서 이제, 어, 청계닭과 이제 토종닭을, 어, 이제 달걀을 구입을 해서 제가 이제 그 인공 그 부화기를 이제 사가지고 이렇게 부화를 시켜서 이제 이렇게 이제 제가 이제 키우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키우다 보니까, 어, 이게 이제, 어, 겨울에, 어, 겨울에 이제 알을 이렇게 많이 낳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어, 또, 어, 방법도 경험을 했고, 어, 이제 또 사료가 이제 얼마나 드는지, 어, 이제 그런 걸 제가 이제 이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 이제 사료는 제가 이래 보면은, 어, 제가 이제 보니까, 어, 사료는 제가 이거 이제, 어, 밖에 이제, 어, 예, 있습니다만은, 그, 요 이제 저는 이 사료를, 어, 이 여, 어, 코디 여왕이라는 이 사료를 제가 이제 씁니다. 아, 이게 이제 이십오 킬로인데요. 이십오 킬로그램. 예, 이, 이걸 제가 사, 이제, 어, 쓰고 있습니다. 이제 한 푸대에 이제 이십오 킬로그램죠. 이십오 킬로그램인데 제가 이제 이거 다 키우다 보니까 지금 제가 한 열다섯 마리 정도 되거든요. 열다섯 마리면은, 아, 한 달에 이제 저걸 두 포를 써요. 그러니까 이제 한 달에 한 오십 킬로그램을 먹어요. 어, 생각보다 닭이 굉장히 좀 많이 먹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제가 또 호박이라든지, 어, 또 이제 배추라든지 또 이제 또 여름에는 풀도 이제 조금 이제 뜯어주고 이제 이렇게 이제 합니다. 아, 또 그래야, 아, 또 더 건강할 것 같아서 그렇게 이제, 아, 이렇게 이제 키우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겨울에는 그 이제 알을 좀, 어, 잘 낳게 이제 하는 방법이 제가 이제 보니까, 아, 물론 이제 모이는 또 이제 충분하게 이제 충분하게 줘야 되고, 그건 당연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물을, 어, 겨울에 이제 추우니까 물을 갖다가, 어, 매일 따뜻한 물을 이렇게 주는 게 이래 이제 또, 어, 알을 많이 낳더라고요. 너무 차가운 것보다는 따뜻한 물을 이렇게 주는 게 낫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는, 어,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은 일찍 그, 제가 이제 안쪽에 또 이제 요, 이제 요 안쪽에 이제 이래 있는데 안에는 좀 어둡잖아요. 어, 이제 어두우니까 밤에는 또 이제 이게 이제 문을 이제 이렇게 이제 닫고, 어, 이제 낮에는 아침에 일찍이 문을 또 좀 열어, 열어줘야, 어, 줘야 햇빛을 많이 받아야 알을 잘 놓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이제 사실 이것도 보면은, 어, 좀 부지런해야 됩니다. 부지런해야. 그 이제 물론 이제 저기, 어, <clears throat> 모이통이라든지 물통이라든지 저 이제 한 거 주고 나면 한 일주일 정도는 이제 가거든요. 일주일 뭐, 어, 또 예를 들어서 뭐 이제 한 거 주고 나면 일주일 뭐 한, 한 십오 일까지 제가 있어 봤는데, 십오 일까지 가도 닭은 죽진 않아요. 죽진 않은데 이제, 어, 그렇게 되면은 이제, 어, 수분도 부족하고 모이도 좀 부족하기 때문에 알을 이제 뭐 안 놓습니다. 많이 안 놓습니다. 근데 이제 알을 놓게, 많이 놓게 하는 방법은 아침마다 이렇게 햇빛을 이제 하루 종일 쐬게끔, 햇빛을 많이 보게끔 이래 하면은, 어, 알을 이제 많이 놓고, 그 다음에 따뜻한 물, 모이 충분히 주고, 어, 그렇게만 하면은 이제 알은 많이 놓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볼 때. 그래서 제가 이제 작년에는 한 다섯 마리 정도를 이렇게 이제 키웠는데, 그때는, 어, 또 몇 마리 없고 이래서, 어, 제가 이제 모이를 한 거 주고 나면은 뭐 이렇게 한 열흘 정도 있어도, 어, 충분히 뭐 저거들이 이제 모자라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이제 먹게끔 물도 이제 그렇고 이제 이렇게 했었고, 제가 이제 부산에 자꾸 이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음, 이제 올해는 조금 많이 좀, 어, 좀 닭장을 좀 부산에 있느라 좀 오랫동안 비우고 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올해는 알을, 어, 훨씬 적게 낳더라고요. 모이도 부족했고 뭐 여러 가지 물도 부족했고, 또 이제, 어, 여기 바깥에 여기 또 이제 문을 열어, 여기다 문을 열어 놓으면은 또 혹시 또 짐승들이 뭐, 어, 와서, 어, 이제 뭐 솔개라든지 또는 아니면 족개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와서 또 이제 해할까봐 제가 이제 부산, 어, 갈 밤에는 문을 이렇게 닫아 놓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햇빛도 많이 보고, 어, 많이 못 보고, 아, 그 다음에 또 이제 모이도 좀 모자라고 이래, 이래서 이제, 어, 물도 따뜻한 물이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음, 알을 거의 안 놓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는 그 몇 마리 안 되기 때문에 충분하게 그 물이 이제 됐는데, 올해는 어, 또 이제 마리수도 훨씬 또, 어, 작년보다 한 세 배는 한 열다섯 마리 정도 되니까 한 세 배 정도는 또, 어, 더 이제 많이 되니까 오히려, 어, 이제 알도 <laughs> 오히려 안 놓고, 그래서 적당하게 시골에, 어, 있을 때 이제 뭐 자기가 팔려고 그러고 이런 거 아니면은 집에서 뭐 이거 팔고 하기는 좀 그렇잖아요. 그냥 재미로 키우고 이런 거니까 그냥 이제 한 다섯 마리 정도 키우면은 제가 볼 때는 딱 좋을 것 같아요. 장닭 한 마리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암닭 뭐 한 네 마리나 다섯 마리 요 정도 하면은, 어, 제때 이제 먹이와 햇빛 충분히 하면은, 어, 알을 갖다가 거의, 거의 뭐, 어, 많이 낳더라고요. 그럼 하루에 평균 아마, 어, 한 다섯 마리, 암닭이 한 다섯 마리 되면은 한 거의 한 네 개, 뭐 평균 잡아서 한 세 개 반 정도는 낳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다 보면 뭐, 저 먹는 거는 이제 매일같이 그래 나으니까, 아, 먹는 걸 충분, 충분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그보다도 이제 저는 또 이제 이렇게 이 닭을 이래 이제 키우면 당기는 노는 모습들이 참, 어, 예쁘더라고요. 너무 좋고, 어, 그래서 이제, 어, 어찌 보면 뭐 재미로 키우는 거죠. 재미로. 재미로 키우는데, 어, 사실은 올해는, 음, 제가 또 이제 좀 오래 또 부화를 또 시켜 가지고 했는데, 어, 사실 이 좀 많거든요. 이게 제가 뭐 팔 것도 아니고 해서, 어, 너무 많더라고. 그래서 이제, 어, 닭을 이제 조금, 음, 올해는 봐서 이제 좀, 어, 몇 마리 좀 잡아먹고, 어, 그래서 좀 숫자를 줄이려고 생각합니다. 줄이는 그게 오히려 효율적이지, 너무 많으면 사료만 많이 들어가고 오히려 알도 적게 놓고, 놓게 되고, 어, 그런 게 있어서, 어, 제가 이제, 어, 그렇게 하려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제 이 닭 잡기가 사실은, 어, 제가 키우던 닭을 이렇게 잡으려고 하니까, 아, 조금 그게 쉽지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차일피일 미루다, 미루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아직까지 이렇게 이제 그대로 이제 두고 있는데, 어, 제가 이제, 음, 앞으로 뭐 없애야 되겠습니다. 없애, 없애야 되지. 너무 많으니까. 아, 저게 이제, 아, 한 달에 한 오십 킬로그램 들어가거든요. 오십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이면 이제 거의 사만 원 돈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이제, 어, 시골에 뭐 수입도 없는데 매일같이, 어, 매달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그 알도 안 나면서, 그죠? 어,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어, 이제 숫자를 닭을 많이 잡아먹고 해서 숫자를 해가 효율적으로 그렇게 이제, 어, 뭐 여러 좀 많아 가지고 여러 마리 노는, 노는 거 보면 참 좋긴 좋은데, 어, 또, 어, 그런 문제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우리 그렇게 처리하고, 그래서, 어, 앞으로 이제 시골, 어, 닭을 키우신 분들은 참고를 이제, 어, 하라고 이렇게 제가 이제 경험을 이렇게 이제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어, 좋은 하루 되시고, 어, 언제나 행복한, 어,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